The king upon his throne, I'm ready for their stone.
야, 어깨, 어깨.
예.
어?
아씨. 톨렛이긴 하구나.
잔인한 녀석들. 오,
잔인한 청년.
뭔가 좀 어색해 보이냐. 어이구, 뭐, 어이구야?
어,
어이구.
어머나, 저게 뭐야. 어머나, 세상에. 빨리 쏴!
너 있어, 자기들아.
빨리 쏴! 빨리.
오씨, 뭐야, 누구세요? 쌍뚜뻥맨? 아닌가?
누구세요?
쌍뚜뻥맨 아닌 것 같아. 어이구.
생긴 거는 좋았겠다.
이라니.
어이구, 방패 깨졌네.
아니, 꺾어 날릴 시간에 공격을 해.
톨렛인가?
와, 저 투사.
와씨, 이제는 쟤네가 자폭하네. 와씨.
아, 이게 하다하다 쟤네가.
뚫었어. Plunger다, plunger.
저게 오.
도리도리.
아, 진짜 잡아야겠네.
아, 뭐, 보다 저기 방금 애가 더 세 보이냐?
왜 빛이 없어? 왜 빛이 없어? 왜 빛이 없어?
야, 그럼 왜 이거? 일로 와봐.
어씨, 뚫어뻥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 지체 쩌네. 개빠른데, 그냥.
아우. 나는 근데 왜,
누가 있는지
오, 마피아 toilet.
뭐야, 저거.
생긴 거는 좋았겠다.
뭐, 마피아 toilet, 아니, toilet이 아니지, 맨.
데미지 있을 리가 없지.
아, 진짜 존나
마피아, 마피아.
데미지 있을 리가 없죠. 어.
면성이, 야, 니 면성.
계약하면 마피아.
아, 그래.
마피인데?
언제 나냐?
오, 씨!
아니었어.
야, 아까 그 고양이
응.
독박이네?
어, 씨. 얘 이름 뭐였더라? 아, 그냥 타카 불러.
아, 얘는 볼 때마다 무슨 건강 같아.
탁하면 2099.
어. 아, 타카 2099? 뭐야. 어이구.
알았다.
뭔 놈은 못 잡은 것 같네.
아, 이제 진짜 탁하면 죽는다.
타카면 왜 죽어, 씨. 어?
이게 원작자님.
어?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저거 캐릭터 교체를 너무 빨리 해.
어이구, 기생. 오.
꺼져.
오, 드디어 이 새끼들이 기술력을 보여주기 시작했어.
오, 씨.
이러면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뮤턴트가 되는데?
생겼다.
뮤턴트, 씨. 이젠 얘네가 뮤턴트화 되냐고.
뮤턴트 카메라 toilet?
어?
뮤턴트 카메라 toilet.
어?
어머나 세상에.
어? 어, 아스트로야 아니면 뭐야?
아!
프로다.
글리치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어!
왜 부르지?
오,
졌다구로 타네. 오. 오!
이게 타는 거 솔직히 생각하긴 했는데. 오.
야!
어!
야, 멀티버스 중에 가장 원작 초월, 아니, 가장 원작 따라갔다.
어! 야.
어이구.
아, 몸집이 더 거대졌는데, 뭔가?
타스.
넌 진짜
뭐 하는 거야, 영어.
오, 씨.
오케이, 끝.
오, 원작이랑 달라. 오, 씨, 뭐야.
우리가 싸울 시간이 아닌 그거 같나?
뭐야, 오!
아니, 족밥 새끼.
원작이랑 다르게 개센데?
<laughs>
오.
오, 멀티버스 알고 있네?
오. 야, 유일하게 멀티버스 중에서 아스트로가 나온 것 같아.
이게 참 잘. 뭐야, 쟤는
개빡한.
나온 애들이지 않아?
저 건강 로봇이야?
오. 이게 한 달 남아서 기다린 거라니.
와, 팀의 목소리인데.
뭐야, 이게 끝이야?
이씨. 3, 2, 1, 스타트.
아야.
Let's go.
보자, 한번.
제발 소리 약하게 들려주세요.
보자.
가자, 다버크 뭐.
오케이, 보자.
보자.
와, 고질라다, 고질라.
오. 와.
어, 뭐야, 도크로도 쓸 수 있었잖아, 이씨.
고질라다, 고질라.
월.
뭐야, 저거.
어. <laughs> 업타드 대가 주둥이 개센데?
아.
어이구.
뭐야.
오, 오, 씨. 어, 무빙력 보소.
오, 오.
어, 안 썰리죠?
뭐다, 뭐다.
아니, 아니.
안 어, 그래, 안 썰려야지.
썰리고? 안 썰리고.
씨발, 썰렸네?
걸려.
아니, 뭐야, 씨발.
야, 꼬리야, 꼬리, 아니.
오! 패러디다, 패러디.
이거 언니 말 보는.
아니, 미친.
아니,
아니, 아니.
보이는지 이렇게 되면.
오. 야, 가자, 업타스. 야.
야, 저거 제일 작은 타이틀, 제일
야, 씨발, 미니거나야?
뭐나?
어이구. 오.
아, 타이탄 두 명인데, 콜레 한 명한테 말린다고?
오.
몇 살?
말도 안 되는 소리.
오.
오.
야, 그 기술 쓴다.
어이구.
야, 감타스한테 썼던 기술.
납치기술.
치.
아이고.
어나.
오,
어?
어이구.
씨, 아니,
오.
먹었는데?
치악력이 얼마나, 씨, 지멘톨레급인데.
잡았.
아마 취향력이 이거.
치악력.
아유. 어.
지맨 그래도 되겠네.
아이고, 납치된다.
물어 뜯어, 물어 뜯어.
아이, 더러워, 씨.
뭐야, 저거.
뭐야, 저.
아, 씨, 뭐야, 저거.
오랑, 오랑데?
뭐야, 나왔는데?
어떤 두 번이
힘싸움에서 밀려?
힘싸움 밀린다고 타이탄 두 명이?
뭐야, 업타스 좀 더러워졌는데. 어.
어?
아, 피 묻었냐, 설마?
도대체
와, 업타티다.
얘는 뭐야?
아.
유탐정으로 뜨자, 제발.
어, 뭐야, 여기서 나오냐?
어이구, 뭐야, 더 살아있는데, 콤바인?
오, 왜 이렇게 많이 싸워?
<laughs> 양산형이었어.
어.
뭐야, 타이탄 무슨 못된 것 같은데?
근데 타카랑 다르게 너무 잘 잡는데?
저거, 너 프라이프에 나오는 거
아니, 칼 안 쓰네?
잘 잡았는데?
어우, 어우, 그렇지.
한 명을 잡아서
아니, 타카가 족밥이었는데?
업타카랑 다르게 잘 싸운다. 아, 표정 진짜, 씨.
<laughs>
도청.
어? 어.
뭐야?
발로란트.
아, 발로란트.
발로란트.
What's good supposed to be?
레이즈 궁.
아니 대체 또 어떡해 씨.
Are you gonna use the Titan Killer?
미니 권총 환자를 주고 미니가.
클래식.
아씨.
본적 있는데.
아까 잘 써더니만 또 저러고 있어.
뭐야, 뭐야?
업타티.
근데 뭔가 저 존나 세 보이는데?
좀 불안한데?
레이즈 궁 쓴다.
좀 불안한데?
가자.
뭐 왔다.
왔다.
어,
펜슬. 어?
뭐야?
설마 저기서 나오냐?
야, 저건 아니야.
야, 저건 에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쌌다.
아, 레이즈 궁이 아닌데 이거?
레이저인데 저거?
레이저인데요.
대운동인데.
흡수할 거냐?
흡수.
흡수 좀 빡세 보이는. 오.
이거 기절?
오, 좆됐다.
설마 세네?
어이구!
스크린 방어.
오!
방어는 뭐야? 스크린을 안 쓰는데.
아이고 업타티야. 아이고 업타티야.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블랙홀. 아이고. 오? 오? 오 씨 뭐야? 오? 오 업타티 개빡쳤어. 오. 좆됐다. 오, 좆됐다. 오, 공포가 온다. 73편의 그 공포.
아니, 너무 뇌절이잖아.
오, 씨, 뭐야 저거? 야, 고질라냐? 아니, 씨. 아니, 고질라 버닝이세요? 아니, 미친. 야, 어?
때려본데요.
뇌절이야.
와, 씨. 와. 오, 씨. 어, 미친.
나도 멋있잖아, 한잔해.
어, 씨.
멋있잖아.
어, 어, 어. 어, 어이구.
야, 씨. 박사 다 벗겨졌는데, 얼굴?
아씨.
쟤네
아, 뭐.
무서운데. 여기 역으로 버프를 준 격인데. 아, 그거 하면 더 강해진 거 아니야, 업타티? 뭐.
오.
아, 아까 에너지 흡수하는데 시간이 걸렸던 건가?
그래서 갑자기 지맨 나오면은.
오, 오, 좆됐다.
안 돼.
오.
살려줘, 살려줘, 제발, 박사 살려줘.
박사. 오.
두 번은 안 된다.
다코리아 최 살렸다.
박사 죽으면 망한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본인
펜슬? 펜슬?
너 개센데?
설마 시발 펜슬 왜?
아니, 펜스 능력 뭐라 했더라?
씨발펜?
재생?
시발 펜슬?
시발 펜슬이다.
보세요?
야, 이건 아니다.
와.
야,
너무 와, 너무 작같이 생겼는데.
와, 디자인 다른 의미로 레전드.
와, 야, 진짜 이건 아니다.
아니, 그 정령인데, 아무 정도
뇌절이다 진짜.
저게 맞아? 저게 맞아?
아니,
아, 지맨 형님 제발 저 새끼 죽여주세요.
아니,
아, 지멘톨레 형님 제발 나와주세요. 이제 나올 때 됐지 않습니까?
아, 지면도 못 이기겠습니다.
아니, 야,
안돼, 박세영은
아니, 아니,
야, 지면도 저렇게 나오면 어떡하지? 지면도 저렇게 나올 것 같아.
아, 씨, 아,
근데 근데
아마도 지면 동생이
어,
에이즈, 뭐하는,
어, 저 단계 팬이야?
아, 지금 개절이야.
어,
아, 저게 뭐지?
진짜 뇌절인데? 뇌절이야, 뇌절.
와, 뇌절 차원이야.
씨발, 씨, 좀 나아지나 했더니 씨발 그대로 벗어날 생각을 안 하고 있어.
19도.
씨.
저거 시절이 내가 무슨
솔직히 타티까지는 괜찮았거든, 개인적으로.
타티까지 괜찮은데 씨발 이게 아, 씨.
야, 솔직히 초콜릿이 실망.
아니, 좀
어,
계속 원점이야.
계속 원점에 좀 달라지나 했더니만 씨.
그 TV를 잡고 뭐, 또 하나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업타티 쩔뚝거려. 아, 씨. 야, 지멘톨레 뜰 때 됐다 이제 슬슬. 이런 씨.
근데, 아, 진짜.
아.